자, 닮음의 뜻. 빈칸 채워봐. 한 도형을 일정한 비율로
축소 또는 확대.
아, 좀 불편한데. 확대 또는 축소. 확대 또는 축소해서 다른 도형과 어떻게 됐을 때?
합동.
합동일 때, 그렇지. 그때 두 도형은 닮음이라고 한다. 그래서 합동도 닮음이다. 알았지? 합동은 닮음비가 몇 대 몇이야?
네.
1대1인 거야, 그치? 어. 그 닮음 기호가 뭐였어?
S를 거꾸로
S를 거꾸로 한 거. 어. 다시. 한 도형을 여기서 여기로 확대하거나 여기서 여기로 축소하거나 했을 때 합동이 되면 닮음의 관계에 있다고 하고, 닮음을 나타내는 기호가 물결의 반대 S. 이거였죠? 이거 아니고 이거야. 물결 쓰면 안 돼. 어디부터 어디까지 그 물결 아니야. 그걸 뒤집어야 돼. 그래서 예시. 만약에 거기다 이거 그려 대충. 아, 이거 그냥 예시 넘어가. 자, 닮은 도형의 성질. 대응하는 변에 <coughs> 뭐가 같다? 변에? 대응 변에 뭐가 같아? 길이가 같아?
길이 B, 길이 B.
길이의 비가 같죠? 합동은 그냥 길이가 같았잖아. 근데 닮음은 비가 같은 거야. 그러면 각은 뭐라 해야 돼? 대응 각의?
크기.
그치. 얘는 그냥 크기죠. 크기의 비가 아니지. 얘는 그냥 크기 자체가 같아야 돼. 합동하고 그대로. 그래서 길이만 이 비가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 길이의 비를 세 글자로 뭐라고 한다? 땡땡비?
닮음비.
닮은 비라고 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뭐 길이가 6이고 얘가 길이가 3이면 닮은 비를 2대1 또는 1대2 이렇게 부르잖아. 길이의 비를 따와가지고. 그래서 길이의 비가 닮은 비다. 그 다음에 닮음 조건 세 가지 뭐 있었어? 삼각형.
SSS, SAS, AA, ASA 아니다. 그게 왜, 이게 마치 합동 조건이랑 똑같이 생겼잖아. 근데 합동 조건이랑 같은 이유가 뭐냐면, 닮음의 뜻 자체에 합동이 들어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를 확대해서 얘가 만약에 돼. 근데 그걸 되는 방법이 합동을 보여야 되잖아, 결국. 그럼 결국에 이제 얘를 적당히 확대시켰을 때 합동 조건을 적용을 시켜야 되거든. 근데 그러면 얘를 확대시켰을 때 이제 SSS냐, SAS냐, ASA냐 둘 중, 셋 중 하나잖아. 그러니까 이제 확대를 해서 SSS 합동이면 SSS 닮음인 거고, 확대를 해서 SAS 합동이면 SAS 닮음인 거고, 그런 식으로 가는 거라고. 근데 이제 AA는 S가 왜 빠졌어? 변이 한 개밖에 없으면 길이의 비가 같은지 다른지 모르잖아. 비교 대상이 없잖아. 그치? B가 하나밖에 없는데, 근데 삼각형이 이제 각이 두 개가 같다는 건 사실상 세 개가 다 같다는 거죠. 세 개가 다 같으면 당연히 닮을 수밖에 없지, 그지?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거기서 나타낸 게 S가 뭐예요? 변의 길이의 비야. 그치? 길이가 아니고 길이의 비야. A는 각의 크기야. 크기의 비가 아니고 크기야. 자, 그게까지가 닮은 기본이고. 소공식. 소공식은 그림 하나의 직각 몇 개일 때? 직각이 두 개 있을 때 쓰는 거고, 여기다 우리 뭐 A, B, X, Y, 여기에 빗변이니까 C, 여기 높이 H 뭐 이렇게 써놨었어. 그래서 <coughs> 첫 번째 공식 뭐 있었지? 왼쪽 제곱은 왼쪽 곱하기 오른쪽. 그 다음에 오른쪽 제곱은 오른쪽 곱하기 빗변. 이거였지? 내가 왼쪽 곱하기 오른쪽이라고 했니? 왼쪽 곱하기 빗변. 이거를 식으로 외우지 마시고 이 방향으로 외우세요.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렇게 느낌으로 외우라고. 근데 우리가 표현할 수단이 있어야 되니까 내가 지금 굳이 식으로 쓰긴 하는 거야. 근데 외울 땐 느낌으로 외워야 돼. 두 번째 또 뭐 있었어? 아, 얘가 두 번째인데?
세 번째.
H 제곱은
가운데 제곱은?
가운데 제곱은
가운데 제곱은?
왼쪽.
왼쪽 곱하기 오른쪽. 그 다음에 하나 또.
AB는
그치, 밑변 곱하기 높이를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그지? 이렇게 보는 연습을 하시라고. 야, 그다음 무게중심. 무게중심은 뭐의 교점이에요?
제 중선.
세 중선의 교점. 그렇지. 중선 적고, 자, 거기다가 얘는 좀 그리자. 중점 찍고 이어. 4대9 그려. 중점 찍고 이어. 그 다음에 중점 찍고 이어. 네, 이렇게 그리세요. 그 다음에 성질은 선생님이 지금 하나하나 설명하진 않을 거야. 그냥 결론만 짚고 넘어갈 거야. 알겠지? 응. 다 그렸어? 어. 그래서 무게중심을 대표적으로 나타낸 기호? G. 자, 무게중심의 성질 기억나는 거?
2대1.
말고. 또
6등.
넓이 6등분 또는 3등분. 자, 여기서 봤을 때 6등분은 여기 저기랑 맞출까? 이렇게 하나, 이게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이렇게 6등분, 거의 6등분.
그 점을 지나게 그려. 교점을 지나게. 그렇지. 3등분은 이제 어떻게 그리냐면 3등분은 이 그림에서 여기 찌꺼기 여기를 없애는 거야. 여기를 이렇게 자르는 거야. 그러면은 그냥 대충 대충 이렇게 그려. 이렇게 무게중심. 여기가 이제 뭐 ES, ES 이렇게 저렇게 S 저 옆에 S를 빌려오면 ES, ES, ES 이렇게 되겠지? 3등분. 2등, 6등분으로 볼 수도 있고 3등분으로 볼 수도 있고 <clears throat> 다 똑같은 거지. 그 다음에 사실은 무게중심을 찾을 때 어차피 세 직선의 교점이니까 두 선만 그려도 무게중심은 이미 찾아져 있지. 그지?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이 부분이 지금 몇 S?
3,
3S.
이 그림, 아니 여기
2S.
아, 3,
2S지. 여기가 S지.
2S,
그럼 넓이가 몇 대 몇이야?
2대
2대 1이지. 2대 1. 그러면은 넓이가 2대 1이니까 밑변의 길이의 비도 여기가 2대 1이겠지.
2편 2대1.
여기를 보면, 그치? 2대 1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얘는 이제 기억해야 되는 타이틀이 2대 1. 그래서 이렇게 성질 세 가지만 알면 돼. 근데 이제 얘가 이 2대 1이 얼마나 좋은 성질을 가지고 있냐면, 원래 우리가 무게중심을 찾고 싶잖아. 담배 냄새 나는 것 같다? 아닌가? 무게중심을 찾고 싶잖아. 그럼 원래 중선을 최소한 몇 개 그려야 돼? 최소한 두 개, 그렇지. 두 개 그려야 되잖아. 근데 2대 1을 알면 이렇게 해도 된다? 봐봐. 하나 그렸어. 무게중심을 찾으래. 얘를 2등분해. 그 다음에 무게중심은 그럼 반드시 여기 위에 점 어디에 있어야 되잖아. 근데 반드시 몇 대 몇을 유지해야 돼.
네.
그래서 얘를 3등분을 해. 그럼 무게중심이 여기겠죠. 이렇게 찾아도 되겠지. 얘를 3등분을 시켜놓은 다음에 2대 1이 되는 점을 찾는 거야. 그러면 얘가 무게중심 될 수밖에 없겠지. 그치? 이렇게 찾아도 돼. 무게중심 찾을 때.
자, 그 다음 넘어가자. 내각, 외각, 이등분선. 여기까지 하고 쉬자. 자, 내각의 이등분선은 그림이 이렇게 돼 있죠. 여기 표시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 여기 뭐 A, B, 바깥에가 C, 안에가 D 놨을 때 공식이 뭐였어? 이거 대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아, 뭐지? 네.
이거였지. 그지? 왼쪽 대 오른쪽, 왼쪽 대 오른쪽. 오케이? A, B 대 AC는 BD 대 CD. 왼쪽 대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치? 응. 자, 이거는 선생님이 뭐가 되게 중요하다고 했었는데, 이거를 끌어내는 과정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어. 과정이, 그 중간 과정이 문제를 되게 많이 나온다고 했거든? 되게 많이 나온다고 했거든? 그래서 이거 어떻게 그리냐면, 자, 그냥 라인으로만 보자. 자, 얘를 연장시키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여기에서 얘랑 뭐하게? 평행하게 이렇게 그려. 그리면, 억각과 동위각을 이용하는데, 얘가, 얘 억각시키면 여기죠. 그지? 하은아, 그리다가 선생님 설명 놓치지 마. 그 다음에 여기 동위각 시키면 여기지. 그지? 그럼 여기 새로 생겨난 삼각형이 어떻게 돼? 이등변이 되지? 여기랑 여기랑 같단 말이야? 그럼 이 교점을 2라고 했을 때, 2라고 했을 때, 이제 이런 걸 할 수 있지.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평행하니까 할 수 있잖아. 그지? 요렇게 평행하면 그거 쓸 수 있잖아. 피라미드. 기억나지? 그 외에 삼각형에서 이거 공기가 모르는 공기인데 이거? 여기서 이렇게 평행할 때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하잖아. 그거를 눕혀놓으면 이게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응. 그래서 얘를 식을 써보면 AB 대 AE는 그 다음에 여기 BD 대 CD. 이렇게 원래 되잖아. 파란색 따라가면. 근데 아까 이등변에서 가만 보면 AE랑 같은 게 누구?
AC.
AC. 그래서 요거 대신에 이걸로 바꿔준 거야. 그럼 이 공식이 나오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문제에서 이렇게 연장시킨 이 그림이 나온다고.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이용해야 되는 게 이 피라미드 닮은 비랑 그 다음에 억각 동위각, 여기 이등변인 거, 이런 거 알아두라고. 우리 피타고라스에서 왜 그림에서 무슨 정사각형인 거 알아둬라, 뭐 직사각형, 뭐 직각삼각형 네 기둥에 생기는 거 합동인 거 알아둬라 이런 거 했잖아. 그런 것처럼 여기서도 얘가 이등변인 거 알아두고 그게 나오는 과정이 뭐 억각, 동위각 이런 거 이용한다는 거 알아두세요.
네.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외곽의 이등분선부터 하자.